자, 오늘은 좀 낯선 화면이죠? 계정이 두 개입니다. 둘 다 제가 직접 키운 계정이고 부계정은 팔십구 레벨까지 키워놨습니다. 이 계정 두 개로 골드 파밍을 하면 과연 얼마가 벌릴까? 그것이 오늘의 컨텐츠입니다. 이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게임이 생각보다 골드가 엄청 많이 들거든요. 무기 만들 때도 들어가고 뭐 사방팔방 다 골드가 들어가요. 골드가 부족할 때마다 항상 캐기는 하는데 이게 또 골드를 거래를 하자니 강방 쓰기에는 아 이거 골드를 강방 주고 사기엔 좀 아까운데 내가 직접 캐고 말지라는 생각이 드는데, 아 근데 내가 캐기엔 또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야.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이렇게 계정 두 개로 골드를 버는 방법인데요. 과연 이게 효율적일지 오늘 한번 실험을 통해서 알아봅시다. 가방에 지금 늑대 이빨이랑 늑대 가죽은 다 팔아가지고 골드 주머니로 바꿔놨어요. 지금까지 키워서 먹은 전리품들은 다 골드 자루로 바꿔놓고 다른 가죽이랑 이빨은 없다는 거 미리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이렇게 화면을 좀 바꿔가지고 플레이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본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부계정 키워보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생각보다 금방 키우고 네, 처음부터 하는 맛이 좀 있더라고요. 아니, 생각해보니까 이게 제가 무기 데미지가 사천이란 말이에요, 본계정이. 그러니까 이렇게 늑대를 빨리빨리 잡는 건데 무기 데미지가 좀 안 높으신 분들, 한 이삼천대이신 분들은 늑대 잡는 것보다 크람 잡는 게 이득이겠는데요? 이거 사실 늑대를 잡을 게 아니라 크람으로 실험을 해봤어야 됐나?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네요. 다음번에는 크람도 한 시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저주 몇 개가 벌리는지, 저주의 껍질은 몇 개가 벌리는지, 부계정 스펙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프로스트론 쓰고 있고요. 구십사 품에 이십육 강짜리 쓰고 있습니다.
Later.
지금 사냥한 지 딱 삼십 분 정도 됐는데요. 한번 중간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백사십사 개, 털가죽 사백사십사 개, 늑대 이빨 삼백육 개, 부계정에는 사백십 개에다가 백팔십 개. 본계정이 세다 보니까 극혈참 쓰면은 늑대가 한방컷 나거든요. 그래서 바로 스폰된 게 죽을 때도 있어가지고 본계정이 조금 더 많은 거는 그러려니 합니다. 아무튼 계속 한번 쭉 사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내가 로블록스 창을 이렇게 두 개 띄워놓고 한 적이 타워 디펜스 게임 할 때 말고는 진짜 없는데, 아 이거 켜놓는 방법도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그건 영업 비밀입니다. 어, 좋아요 한 이백 개 넘으면은 알려줄 수도 있고.
One hour later.
자, 지금 오십사 분이고요. 몬스터들 다 한 대씩 쳐놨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까지만 잡고 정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얼마가 벌렸을지 나는 궁금하도다. 축! 오케이, 딱 오십오 분 됐어. 오, 좋아 좋아. 자, 오십오 분이고요. 아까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시작했고 아홉 시 오십오 분 종료. 자, 그럼 거래창 열어서 한번 거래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사백칠십 개, <laughs> 이빨만 사백칠십 개, 털가죽만 팔백 개. 표정 같은 것도 나왔을 수도 있긴 한데 아, 제가 제대로 확인을 안 해가지고. 표정은 그리고 강방관 교환하는 거다 보니까 교환도 잘 안하고 저는 본계에다가 먹이는 용으로 쓰고 있어서. 자, 그러면은 정산을 하러 한번 가봐야겠죠? 아, 조금만 더 강해지고 싶은데 한 오, 오 케이짜리 무기 쓰면 진짜 만족할 것 같은데 이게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다고. 처음에는 삼 케이면은 감지덕지하겠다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사 케이 바라보고 오 케이 바라보고 그러고 있네요. 전당포 다 팔러 왔어요. 자, 털가죽 천육백구십삼 개, 구 점 삼일 엠, 늑대 이빨 천팔십오 개, 칠 점 칠오 엠, 팔 기, 팔 기 하면은 네, 대략 십칠 엠 정도 벌었네요.
어, 천칠백만 원? 나쁘지 않은데? 한 시간에 천칠백만 원? 이거 사실 제가 그 유물이 이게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럭셔리 모자? 이 드롭량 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 이게 제가 없어요. 만약에 이 럭셔리 모자를 두 개 정도 만들어서 같이 돌렸다고 생각을 하면은 십 퍼센트 정도 더 증가를 하는 거니까 그래도 한 십팔 엠, 십구 엠 정도 벌리지 않았을까요? 천구백만 원까지는 벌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거보다 더 많이 벌렸을 수도 있고요. 이것도 만들어야 되겠구만. 자, 오늘의 실험 결과 계정 두 개로 늑대잡이를 한 시간 동안 하면은 천칠백만 원이 벌린다. 근데 이것도 강화 몇 번 하면 끝난다. 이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강화 몇 번 딸깍딸깍 하면은 천칠백만 원 진짜 우습게 사라지거든요. 아, 쉽지 않다 진짜 이거. 다음 영상에서는 크람푸스를 잡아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